안녕하세요. 다재다능만능아재입니다. 어, 지금 모델 Y 이제 사전 예약 주문이 시작된 지 지금 딱 일주일 만에 이제 계약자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컨택이 왔는데, 어, 사실 뭐 보통은 문자로 이렇게 왔었는데 이제는 몰라 제가 지금 요 테슬라 코리아랑 카카오톡 그 친구가 돼 있어서 어, 지금 이쪽으로 보내준 것 같은데, 어, 아마 지금 요, 요 형태로 내가 보기에는 카카오톡으로 다 같이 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지금 사월 이일 날 지금 모델 Y를, 뉴 모델 Y를 이렇게, 어, 계약자를 받았고, 그 다음에 지금 딱 일주일이 지난 시점이 사월 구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월 구일에 이런 메시지, 사월 구일에 딱 수요일에서 수요일 메시지가 왔는데, 아, 어, 어제였죠. 그래서 지금 오늘은 목요일인데, 오늘 사월 십일이거든요. 사월 십일, 오늘은 목요일인데, 제가 이제 어저께는, 어, 조금 일정이 있어서 촬영을 못하고 지금 오늘 촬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어, 이렇게 주문을 넣어놓고 언제 연락이 올까? 음, 보통은 문자 같은 걸로 계속 이제 주고받고 설문조사도 하고, 어, 예전에 이제 이 년 전에 제가 계약할 당시에 이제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주문을 넣고 이게 연락이, 첫 연락이 언제쯤 올지 하면서 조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조금 늦게 이렇게 안내가 날라왔습니다. 근데 안내가 날라온 것도 아직 무슨 설문조사와 관련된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범용적인 궁금해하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어, 지금 문자가 날라왔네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이건 차량 인도 전 자주 문의하는 내용을 안내 드립니다 해서, 어, 날라왔고, 그리고 이 차량을 주문한 모든 사람에게, 어, 문자를 발송했대요. 이게 차량 인도를 확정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거 받았다고 해서, 어, 내 차를 받겠구나 그런 식으로, 어, 생각하지 마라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러면은 사월 구일 수요일 날 온 시간대가 오후 한 여섯 시, 보면 오후 여섯 시 이 분에 왔거든요. 그래서 이 여섯 시 이 분 전까지 주문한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카톡으로 전체 문자를 보내지 않았나, 이 공지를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그래도 일단은 뭐, 뭐 외계인과 접선을, 접선이 됐듯이 테슬라와의 접선이 첫 시작이 이제 이루어졌고, 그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차량 인도에 관한 문자들이 이제 연쇄적으로 이제 오게 될 건데, 그 이후에는 나중에는 이제 진짜 차량을 받을 시점이 되면은 어, 어드바이저가 직접 전화가 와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내한테 이제 모르는 번호가 전화가 와요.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핸드폰 번호로 해서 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내가 방해금지 모드나 아니 모르는 전화라고 해서 안 받거나 하면은 차량 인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점이 되면은 여러분도 이제 그런 방해금지 모드나 이런 것들을 조금 해지를 하시고 전화를 받을 준비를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그렇게 준비를 하면 되고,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문자에 이제 릴레이가 시작되었고, 어, 첫 번째 질문은 제 차량 인도 일정은 언제인가? 이게 가장 이제 궁금해하는 거죠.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지금 첫날에 아홉 시 거의 한 칠 분쯤에 어쨌든, 어, 문을 열었다고 했죠. 예, 문을 열었는데 그때에 주문을 못 넣고 저는 거의 열 시 조금 지나서 열 시 한 십 분 정도쯤에 주문을 넣었었는데, 어쨌든 뭐 만약에 받게 된다면은 조금 조기 오월 초에 저도 여기 지금 오월부터 첫 인도가 시작될 거라고 하는데 요쯤에 받을 수는 있기는 한데, 저는 사실 첫 차는 이제 제 명의로 지금 살 수 있는 시점이 아니라서 어, 저는 조금 delay를 시켜야 되는 상황이라서 요 일단은 첫 주문에 대해서는 제가 좀 취소를 할 거예요. 취소하게 되면은 이제 저 대신에 이제 한, 한 명씩 더 땡겨져서 어, 더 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취소, 취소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조금 더 뒤에 주문했던 사람이 더 빨리 인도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월부터 이제 인도가 시작되고, 그럼 오월이면은 지금 사월 구일이니까 대략 한 한 달 정도 남았다. 아, 뭐, 사, 오월 일일부터 인도가 된다 하시면은 한 이십 일 정도 남았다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인도 설문조사를 갖다가 중간중간에 계속 하거든요. 그거를 카카오톡 형태로 보내줄지, 아마 지금은 이제 여기 테슬라 코리아에서 카카오톡 요 채널, 공식 채널 이렇게 오픈을 해가지고 어, 대행을 하기 때문에 아마 문자보다는 카톡으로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이 전부 다 카톡을 다 설치를 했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겠지만, 그러면 이제 문자로도 보내는 경우도 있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오직 카카오톡으로만 보낸다는 장담은 없을 것, 없, 없고 문자로도 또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만약 카카오톡이 안 되는 사람들은. 그리고 주문 건별로 인도 시점 안내는 어려우며, 그 다음에 옵션 및 입항 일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고, 그리고 인도 담당 부서에서 개별 연락을 드리기까지 기다리래요. 예, 기다림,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뭐 처음에 빨리 주문하신 분들은 어 제가 보기에는 오월 말까지는 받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만약에 내가 첫날에 주문을 못했다. 그럼 둘째 날부터는, 근데 첫날에 주문할 사람들은 이미 주문을 많이 했을 거기 때문에 둘째 날에는 유월, 칠월이 될까요? 네, 어쨌든 둘째 날에는 또 장담 못하지만 어쨌든 최소한 한 달 이상 delay 될 것 같아요. 둘째 날에 주문한 사람, 사람들은. 그리고 New Model Y는 추천 프로그램이 적용되나요? 이게 referral code를 말하는 거거든요. 내가 추천인을 통해서 referral link를 타고 들어가서 주문을 했을 때 이게 되냐? 어, 안 된다고 어, 말했죠. 근데 사람들이 막 헷갈려 하니까 한 번 더 이렇게 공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추천한 사람은 어, 추천인에게는 어쨌든 천육백, 아, 십육만 오천 원에 대한 크레딧을 준대요. 그러니까 요 금액으로 어, 슈퍼차저를 미-, 무료로 이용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referral code를 적용을 안 해줘서 구매자 할인, 원래 구매자는 요거 곱하기 두 배인 삼십삼만 원이 원래는 할인이 됐어야 되는데, 어, 첫 그 마진율이 작은지 이, 이, 이 돈을 어, 구매자한테 주지는 않고 어쨌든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옵션 변경 희망 시 주문 취소를 해야 되나요? 어, 요거 내가 주문한데 테슬라 계정에 로그인 해가지고 들어가면은, 어, 색상하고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편집 기능이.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하라, 그, 그 말입니다. 예, 편집 기능을 하시면 되고, 이제 그리고 그래서 가장 많이 했던 질문들인데, 아마 이게 테슬라 코리아의 여기 위에 보면 전화번호 있죠. 이 위에 전화번호로 가장 많이 질문이 자꾸 들어오니까 이거를 일 차적으로 일단 내 차는 언제 받아요? 이게 가장 궁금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묻지 말고 이거 보고 그냥 기다려라. <laughs> 이런 내용으로 이제 문자 발송을, 어, 전체 공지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설문조사를 뭐 몇 분기에 받을 건데, 어, 본인이 뭐 승낙할 것이며 뭐 어쨌든 그런 관련된 설문조사도 나중에 올 건데, 그거는 이제 언제쯤 올지, 이제 이렇게 안내 문자가 왔으니까 조만간에 한 오 일 안에, 오 일 안에 그런 문자가 이제 오게 될 거고, 아무래도 그런 설문조사를 받게 되면은 조금 더 빨리 내가 그 설문조사를 받으면은 이제 차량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조금은 예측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설문조사에다가 그 이후에 계속 연속적으로 이제 물어보는 조사 같은 게, 어, 문자가 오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잘 응답하시고, 음, 그 이후에 어느 날 전화가 옵니다. 진짜. 그때 전화 잘 받으시고 어드바이저랑 같이 잘 하셔가지고 차량을 이제 인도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벌써 뭐 보조금이 떨어진 곳도 있다고 해서, 지역도 있다고 해서 차량을 못 받는 분도 있다고는 하시던데, 어쨌든 그런 지역보다는 아직도 그래도 조금 여유 보조금이 남아 있는 곳이 조금 더 지역별로 더 있지 싶어요. 왜냐하면 아직 상반기고 이게 일 년치 예산을 한꺼번에 다 해가지고 보조금이 어쨌든 나오는데, 지금처럼 조금 어쨌든 전기차 보조금, 전기차가 조금 어쨌든 지금 전기차 캐즘인데 이 상황에 어쨌든 준 테슬라 모델 Y 지금 신형처럼 아주 아주 메리트가 큰, 예, 상품성이 좋은 차가, 차량이 나왔을 때 당연히 너도 나도 전기차를 많이 더 살려고 하겠죠. 그러면 어쨌든 보조금에 대해서 보조금, 보조금에 전쟁이 이제 붙는 거죠. 서로 서로 살려고 경쟁이 엄청 시, 이제 치열, 치열해지겠죠. 그래서 이제 뒤로 밀리게 되면은 이제 내년까지도 기다려야 될 수도 있는 사람들도 제법 있지 싶습니다. 그리고 늦게 주문하신 분들은 더더욱 그러실 거고. 그래서 일단 이제 그 이후에도 사실은 조금 이제 문제기는 합니다. 어쨌든 내가 받을 수 있을지 못 받을지. 그렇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어, 어, 이 테슬라라는 차는 주문을 해보시면은 이걸 한번 경험해보면 알겠지만, 아, 이 차를 갖다가 사는데 이만큼 힘들게 내가 차를 구매해야 되나, 어, 그런 좀 한숨이 나오고, 음, 어쨌든 좀 새로운 구매 방식이기 때문에 참 적응하기는 힘들고, 이거를 저는 이제 두 번째 이제 하려고 하니까 좀 막막하기는 한데, 그래도 뭐 한 번의 경험이 있으니까 그러려니 하면서 다시 또 재주문을 이제 넣기는 넣었는데, 어, 여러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많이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어쨌든 이게 빨리 진행이 안 돼서 어쨌든 좀 되게 답답한 부분도 좀 있습니다. 빨리빨리 되면 좋을 건데, 그래서 돈 있다고 살 수 있는 차가 아닙니다. <laughs> 보조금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가 어쨌든 좀 머리를 골치 아프게 해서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시는 분만이 어, 달콤한 열매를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